첫차, 신차로 살까요? 중고차로 살까요? 이십 대 여러분, 이 영상을 꼭 보세요. 안녕하세요, 빡군카입니다. 첫 차를 고민 중이신가요? 오늘은 신차와 중고차 중 어떤 선택이 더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차 찾기. 출퇴근용, 주말 드라이브, 캠핑 등 여러분의 생활 패턴에 맞는 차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주말에 친구들과 여행을 즐기고 싶다면 기아 쏘렌토나 현대 팰리세이드 같은 에스유브이가 좋아요. 도심에서 경쾌한 운전을 원한다면 현대 아반떼나 기아 케이 쓰리 같은 컴팩트 세단이 딱입니다. 중고차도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어요. 예산 절약은 물론 다양한 차종을 경험할 수 있답니다. 둘째, 예산 설정과 금융계획. 차량 가격뿐만 아니라 유지비, 보험료, 세금까지 꼼꼼히 따져보세요. 할부로 구매할 때는 월 납입금이 부담되지 않는지 미리 계산하는 게 중요해요. 이십 대들이 선호하는 현대 아이오닉 오 같은 전기차는 초기 비용이 높지만 장기적으로 경제적일 수 있어요. 중고차는 초기 비용이 낮지만 차량 상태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장기적인 유지비 고려하기. 차량의 유지비와 연비도 중요한 요소예요. 기아 카니발처럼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는 차량은 유지비도 신경 써야 합니다. 테슬라 모델 Y 같은 전기차는 충전 비용이 낮지만 충전 인프라를 미리 확인하세요. 중고차는 예상치 못한 수리비가 발생할 수 있으니 유지비를 충분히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만의 기준 세우기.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 나에게 필요한 차를 선택하세요. 많은 이십 대들이 현대 팰리세이드를 선택하는 이유는 대형 에스유브이의 여유로움과 현대적인 디자인이 젊은 감성과 잘 맞기 때문이에요. 중고차를 선택할 때는 나만의 특별한 조건을 만족하는 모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차를 탈 때 느끼는 감성, 운전의 즐거움, 그리고 내 삶에 얼마나 어울리는지를 고민해보세요. 첫 차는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나만의 특별한 라이프스타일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 첫 차 구매 고민 끝. 이제 여러분의 첫 차 선택이 더욱 특별하고 의미 있는 선택이 되길 바랍니다. 중고차 구매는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